오, 중근한다. 판별식이 영인 거죠. 그래서 사분의 판별식을 써주면, 짝수 판별식 쓰자. 짝수 판별식 써주면 b prime의 제곱 이제 사 해주고 a 플러스 b의 제곱, 마이너스 이 제곱했으니까 사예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ac 요 사에 a 빼기 b의 제곱 마이너스, 야 이거 뭔가 좀 어둠의 느낌이 나네요. 자, 지금 이제 문자는 두 개고 식은 하나. 무슨 느낌이 나요? 부정방정식 푸는 느낌이죠. 그래서 정수가 있으면 약수 배수를 이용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계산을 해주면 어, 지금 보면 여기서 아 이거 다행히 없어진 어, 그러지도 않네요. 지금 보면 이게 영인데 예. 지금 이거 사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 없어질 거고 사 비 제곱 사 비 제곱 없어질 거고 여기가 팔 에이비예요. 팔 에이비고 여기 마이너스 팔 에이비인데 플러스 팔 에이비로 마이너스 있으니까 없어지고, 맞죠? 그럼 요거까지 지워지면 이제 그 사 에이비가 돼주겠네. 그러면 칠, 어이구, 팔 비, 어이구, 마음에 안 들어. 삼은 넘길게. 이렇게 됐죠? 여기 이제 인수분해 해줘야 되죠. 인수분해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 그냥 바로 갈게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이게 A, B가 곱해졌으니까 이게 요쪽은 A가 있고 여기는 이제 B가 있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잘 보세요. 여기 사를 둘둘 나눠 가질 수도 있어. 그지? 둘둘 나눠 가지면 여기 칠 에이가 좀 찝찝해. 여기다가 플러스 칠 써주고 이게 칠 에이 나오고 여기 나오니까 이거 사 비. 그죠? 그리고 여기가 팔 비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시면 요 부분이 다 나오죠. 이 부분이. 그 다음에 여기에 십사까지 있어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십사가 이렇게 추가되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세요. 요 사 에이비가 있기 때문에 A가 가로 왼쪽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. 근데 이게 A하고는 칠하고 곱해주는 칠이 소수다 보니까 이렇게 칠 에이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 에이비니까 여기가 이제 사 비 이렇게 맞춰준 거예요, 개수. 그러면 넘어가주면 이거 어떻게 돼주는 거니? 어, 아이고 이거 플러스 삼인데, 그치? 실수했네. 넘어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. 그러면 여기 볼게요. A 더하기 이 해주고 사 비 더하기 칠, 요거 넘어가주면 십일이에요. 그러면 요 값이 일이면 여기 값은 십일 이렇게 돼주시면 되죠.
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십일. 그 다음에 또 여기가 십일일 수도 있죠. 여기가 얼마가 일 수도 있고 일. 그래서 십일에 일, 마마 이럴 수가 있어요. 처음 꼴 한번 보면, 처음 거 뭐 요거 보면 이제 A하고 B 값을 찾을 수가 있는데, A, 여기서 이제 이를 빼주면 되잖아요. 이거 그죠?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, 어, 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 이런 형태고, 여기는 <clears throat> 칠을 빼주고 사로 나누는 거죠. 칠을 빼주면 사, 사에서 사를 나눴으니까 일. 마이너스 십팔. 이거는 분수가 안 나오죠. 저기 정수가 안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육. 이것도 정수가 안 나오네요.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이 돼주는 거죠. 곱한 것 중에 제일 큰 거는 요럴 때겠네. 이십육이 제일 크죠.